키는 자기가 하나 갖고 있다 이러더라고.
뭐라고?
회장님이 가보시는 게 가니까 객실 문 앞에는 조남욱 회장이 와인 뭐 두 병 선물해가 카드 꼽아놓고 놓고는 몇 번 해도 안 일어나길래 그래서 내가 키를 따고 들어갔지. 들어가 보니까 남자 두 명이 있는데 하나는 뭐 빨가벗고 이렇게 누워 있고 그 남자는 호디불을 똘똘 말아가지고 배 위에 얹어 그런 상태로 있더라고. 그래서 민망가지고 돌아서 나오는데 그 전날 묵은 술상이 그대로 있는 거래.
예.
나 좀 당황하니까 걸려서 소리가 쨍그락 뭐 나니까 줄리가 이제 나를 이렇게 쳐다보다가 눈이 마주치니까 깜짝 놀래가지고 옷 이불을 덮어 서, 서더라고. 이제 손짓만 내려와라 이러고 내려왔지. 나중에 이제 내려와가지고 물어본 거지. 그 어찌 그 새벽까지 왜 그렇게 그랬냐니까 줄리한테 아침까지 시달려가지고 그랬다고 하더라고. 몇 번이나 시달렸는데 거의 뭐 네 번인가 다섯 번인가 아이고 모르겠다. 밤새도록 보니까 아침에 눈 붙였다 그래 잠깐. 그래가지고 뭐지 해장수 하는데 콩나물 해장국이가 뭔데 뭐 콩나물에다 대가리 쳐박고 막 완전히 맛이 갔어.
해장국.
그래가지고 내가 야 그 천하장사인데 이게 왜 이리 돼버렸는데 사람이 영펠이 나더라고.